사람들은 비트코인을 늦게 발견한 분들은 미국이 되게 무소불위하다라는 착각을 했죠. 그리고 사실 우리가 살았던 시대가 미국이 다 냉전도 이기고 혼자 막 독무대로 아, 이라크도 파병하고 막 이랬던 시대이기 때문에 미국이 우리는 만능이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미국이 그렇게 어, 이상주의자들에 의해 가지고 여기저기 개입하면서 전쟁하던 시절에 중국은 힘을 마구마구 키웠던 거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한방입니다. 미중 갈등이 그야말로 점입가경입니다. 단지 경제적인 이해 충돌이라고 해석을 하기보다는 오늘은 자, 이 지정학적인 관점에서 이 구조적인 충돌일 가능성, 여기에 집중을 해보고자 하는데요. 자, 그래서 모셨습니다. 트럼프 시대 지정학과 비트코인의 저자 오태민 교수 함께하겠습니다. 네, 교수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오늘의 메인 주제 비트코인 아니고요. <laughs> 중국입니다.
네. 네.
사실 중국을 알면 어, 세상에서 손해보는 일을 조금은 줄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요?
맞습니다. 비트코인의 경우에도 중국이 너무나 중요한 상수입니다. 그래서 중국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비트코인 가격도 달라지기 때문에 제가 중국 전문가는 아니지만 지정학을 공부해야지만 비트코인도 보이거든요.
네.
그래서 지정학에서 가장 큰 부분이 최근에는 중국과 미국입니다.
음. 네. 스콧 베센트 미 재무장관이 중국을 향해서 야, 너네 좀 변화해야 한다, 변해야 된다라는 말을 했어요. 자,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일까요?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뭐 우리가 보기에는 약간 좀 그 분노를 다스리지 못한 좀 노인성 어떤 그런 게 질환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분의 어떤 트윗만 가지고는 우리가 미국의 진정한 의도를 알 수가 없는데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이 아주 차분하게 연설을 했습니다.
실무자잖아요, 또.
그렇죠.
예.
중국 너희들은 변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그만 개도국도 아니니까 뭐 개도국 지위 같은 것도 스스로 벗어나라. 아직도 개도국 지위를 누리고 있었나 봐요. 그래서 스스로 벗어나라.
음.
그리고 책임감 있게 행동해라. 그리고 어, 수출 드라이브 그만 걸어라.
그러면 내수를 진작하라는 의미예요?
그리고 내, 그렇죠. 내수로 가야 된다. 그래야 세계적인 무역 불균형이 해소된다. 뭐 이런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음. 그 중국은 어떻게 보면 십사억 명 거대한 소비 시장인데 내수를 더 진작해라. 그게 미국한테 어떤 도움이 된다는 거죠?
아, 베센트 장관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미국은 소비를 줄여야 된다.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좀 놀라운 일인데요. 재무장관이 스스로 미국은 소비를 줄여야 된다. 이것은 뭐 경기 침체로 가자는 이야기로 들릴 수도 있잖아요. 근데 미국의 경기 침체를 감수할 정도로 지금 국제적인 무역 불균형이 심각한 상태입니다.
음.
중국이 어, 엄청난 돈을 투자해가지고 고속철도를 만들었어요. 근데 지난번에 춘절에 보니까 텅텅 비었습니다.
어.
중국의 이 고속철도를 이용할 중산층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고속철도 적자가 중국 지디피의 오 퍼센트입니다.
한 회사가 <laughs> 중국 지디피 오 퍼센트만큼 적자를 내고 있어요.
네.
완전히 정치행정의 어떤 그런 본보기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음.
그러니까 중국의 이 뭐 인민이라고 해야 되나요? 국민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분들은 돈이 없어요. 근데 중국은 부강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전 세계적으로는 굉장한 무역 불균형을 일으키고 미국 경제를 병들게 하고 뿐만 아니라 뭐 전 세계 경제도 병들었고 그래서 이것을 트럼프라는 뭐 외과 의사가 수술하러 나왔으니 이것은 이런 의도가 있다라고 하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우왕좌왕하는 것 같지만 그 관세 전쟁이나 이런 모든 것들은 논문과 보고서로 미리 다 준비된 거다라는 메시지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 관세는 농담일 거다 이런 말도 하는데 베센트 장관이 그랬잖아요. 중국과 우리가 유머 코드가 많이 다른 것 같다. 그 말은 관세는 농담이 아니다. 이거 현실이다. 이런 이야기잖아요.
그렇죠. 중국의 고위 관료가 어디 가서 그런 얘기를 했나 봐요. 지금 관세는 약간 농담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베센트 장관이 그걸 딱 지적하면서 우리하고 유머 코드가 너무 다른 것 같은데 이거 농담 아니야. 우리가 괄호 열고 줄여줄 수는 있는데 줄여주려면 너희들이 행동을 바꿔야 될 걸?
괄호 닫고.
라고, 예, 그렇죠.
음.
그렇게 메시지를 전달한 겁니다. 예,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의 트윗보다는 굉장히 유화적으로 보이긴 하는데요.
음.
오히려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무서운 메시지들이 곳곳에 숨어져 있고 중국을 끝내 예, 체질을 바꾸어 놓고야 말겠다는 의지가 돋보였죠.
어, 그러니까 듣고 보니까 베센트 장관이 트럼프 대통령보다 상당히 유화적으로 표현은 했지만 결국 미국이 무엇을 원하는지 명확하게 짚어준 것 같거든요. 결국 중국과 동맹국들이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서 관세 전쟁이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 수도 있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보이는데요.
그렇습니다. 지금 구십 일 이후에 이걸 우리한테 찬스를 준 거라고 봐야 되고요.
음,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베센트 장관이 힌트를 다 준 거죠. 사실 답을 다 알려줬습니다.
음, 음.
중국과 거리를 두어라.
아,
아, 이러면서 이런 말을 했어요. 지금 국가 안보와 경제 안보가 같은 거다라고 말했는데요. 이 말을 국방부 장관이나 뭐 안보보좌관이 했다면 그러려니 할 텐데 재무장관이 직접 어, 국가 안보를 거론했다라는 것이 의미가 시, 어, 뭐 특별합니다.
어,
그러면서 이런 말도 했어요. 팔십 년대에 우리가 무역 불균형을 조정할 때 그때는 파트너가 일본하고 서독이었다.
그랬죠. 네.
그런데 일본하고 서독도 굉장히 어려운 협상을 했지만 그래도 어, 우리가 국제적인 오, 어, 질서에 대해서 같은 이해관계를 갖고 있었고 그다음에 서구적인 어떤 그런 규범을 공유했지 않습니까?
음, 네.
그래서 미국의 말을 들어서 일본은 그렇게 감내를 하고 했는데 베센트 장관이 플라자 합의 맞습니다.
그게, 어, 돌아보면 플라자 합의, 그거 말씀하시는 거죠.
플라자 합의가 정점이었던 거죠.
예.
근데 음. 지금은 아무도 가보지 않은 전임 미답의 길이다. 왜냐하면 음. 지금 미국이 설득해야 될 대상은 어, 가치를 공유하지도 않고 어, 그리고 미국으로부터 번 돈으로 마구마구 국방비를 투자해가지고 국방력을 키우고 있고, 그다음 미국이 만들어 놓은 국제 질서를 바꾸려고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중국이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예.
그 중국을 설득해서 다시 균형을 맞춘다. 이게 쉽지 않다라는 말을 베센트 장관이 했고요. 또 동맹들한테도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자유로운 무역도 중요한 동맹의 원칙이지만 글로벌 질서를 유지하는 데 비용을 부담하는 것이 또한 동맹의 어떤 기준이다 라고 했어요.
어.
우리로 바, 바로 생각나는 건 이제 방위 분담 올려줘야 된다 이런 생각도 드는데 그뿐만이 아닙니다.
그러네요. 네. 음.
그것은 단지 경제적인 거고요.
음.
실질적으로는 아마도 그 바이든 정부 때 했던 어떤 그런 반도체 공급 동맹 같은 것처럼 중국한테 치명적인 전략 물자를 수출하지 않는 거 포함해서 여러 가지 측면에서 중국과 거리를 두라는 의미죠.
음. 우리한테 그 요구하는 비용이 방위비 분담이라면 또 다른 동맹, 일본이나 이유한테 원하는 건 뭘까요?
아, 유럽한테는 여러 차례 트럼프가 얘기를 했고 누구도 이제 오해할 수 없습니다. 어, 지디피의 이 퍼센트 이상 어, 국방비를 쓰라는 거죠. 그 얘기는 뭐냐면 유럽의 방위는 유럽 너희들이 알아서 해 이런 겁니다.
음.
이제 우리 미국을 불러서 <laughs> 뭐, 어, 러시아를 견제하라라든가 이런 거 좀 하지 마 이런 거죠.
음.
일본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본도 그동안 국방비를 점점 줄여왔었는데 심지어는 계속해서 일본한테 그 보통 국가처럼, 그러니까 평화헌법이라는 게 있어서 일본은 무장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보통 국가처럼 어, 국방비에 돈을 쓰는 나라가 되라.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적어도 어, 말라카 해협부터 일본까지의 그 상선의 호송은 어, 일본이 책임져라. 이 얘기는 사실 레이건 대통령 때부터 했던 건데요.
음.
그때는 단지 수사였어요. 그리고 협상용이었는데 지금은 매우 진지합니다.
네. 그러니까 미국이 지금 중국을 향해서 갖고 있는 스탠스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좀 여러 가지 설왕설래가 많잖아요.
네.
결국은 중국과 손을 잡을 것이다. 아니다. 계속 중국과는 대척점에 있을 것이다. 우리가 그 미국의 속내를 잘 파악해야 향후의 어떤 협상 전략이라든지 어떤 국가 전략을 세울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보는데 우리가 미국의 정세를 잘못 오판해서 실수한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네.
역사적으로. 예.
네. 바로 생각나는 게 이천십오 년인 것 같은데요.
오바마 이 기 때.
예, 오바마 이 기 때가 이천십이 년부터 시작을 하는데 Pivot Asia라 그래서 호르무즈에 있는 항공모함을 뺐어요.
음.
그리고 이제 동아시아에 갖다 놓으면서 대중국 전략으로 이제 무게중심 옮기겠다. 사실 오바마가 굉장히 세련되고 유아스럽게 트럼프에 비해서는 굉장히 지적이고 이렇게 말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때 잘 몰랐었는데요.
음. 네.
이미 그때부터 중국 봉쇄는 시작을 한 겁니다.
어.
근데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그 중국이 아이엠에프에 대항하기 위해서, 아이엠에프가 이제 미국이 주도하니까 세계은행 같은 거를 만들려고 했어요. 그게 이제 아시, 아시아 인프라 투자은행인데요.
음. 네.
그거를 만들려고 했을 때 미국이 동맹국들한테 일일이 자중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음.
말을 들은 동맹이 일본밖에 없었어요.
일본만 말을 듣고 우리나라, <laughs> 영국 전부 그 중국 주도의 아시아 인프라 투자은행에 출자를 했죠. 그 정도로 당시에 미국이 이빨 빠진 호랑이로 보였고 이 동맹들이 중국이 떠오르는 새로운 강국이라고 본 거죠. 그리고 우리나라는 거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큰 실수를 하죠.
네.
어, 바이든 부통령이 한국에 와서 청와대에 방문해서 굉장히 노골적으로 얘기합니다. 어, 지금까지 봤을 때 미국의 반대편에 베팅해가지고 좋았던 적이 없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아, 그 정확히는 그거였죠. 미국의 반대편에 베팅하는 것은 좋은 선택이 아니다. 아직도 기억이 나요, 그 말이.
그렇죠.
예.
그거를 직역을 했습니다. 통역사가. 그래서 그 직역이 문제가 돼서 우리나라 언론에서 그거 그런 뜻 아니다.
음.
그 중국에 줄 서지 말라는 뜻이 아니라 미국의 전략을 믿으라는 뜻이다라고 해서 굉장히 완화했습니다.
어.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게 아주 직역이 맞았어요. 그러니까 보통 미국의 트럼프가 등장하기 전에 미국의 정치가들은 외교적으로 말하거든요. 협상이 결렬돼도 건설적으로 의견을 교환했다라든가 이렇게 말을 하는데 바이든 부통령이 되게 뭐 산타클로스 같은 이미지인데 와가지고 부통령이 대통령한테 미국 반대편에 줄 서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건데 박근혜 대통령이 천안문 광장에 전승절에 올라갔어요.
어. 음.
서방 지도자로는 유일합니다. 그때 제 미국에서 공부하고 미국에서 박사를 받은 정치학 박사를 받은 제 지인이 사석에서 박근혜 대통령의 말로가 좋지 않을 거다라고 그때 얘기를 해서 저는 무슨 음모론인가라고 했는데요.
아.
우리가 다 알다시피 박근혜 대통령의 말로가 좋지 않지 않습니까?
어. 그러니까 그 사례는 어떻게 보면 한국이 미국의 전략 변화를 제대로 읽지 못하고 그러니까 미중 사이에서 오판을 했던 대표적인 사례다.
네.
그 말씀이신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게 공교롭게도 그게 따님이지 않습니까?
네. 음.
박정희 대통령이. 박정희 대통령도 오판을 했었어요. 그
그때는 닉슨 대통령이 중국하고 손잡을 때.
그렇죠.
네.
그때 베트남 전쟁이라는 수렁에 빠졌을 때 닉슨 대통령이 예, 이거는 중국하고 손을 잡아서 풀 수밖에 없다라고 판단을 한 거죠.
아. 그때 정말 체스판을 거의 바둑판으로 확 바꾸면서 수렁에서 건져냈죠, 미국을.
그렇죠. 미국을 건져냈죠. 네, 그래서 닉슨 대통령이라는 분은 굉장히 현실주의자고 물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키신저하고 파트너가 돼서 했는데 비밀 해제돼서 나온 문서를 보고 저도 소름이 돋더라고요.
예.
그거 아마 박정희 대통령 몰랐을 거예요. 어, 키신저가 특사로 가서 저우안라이를 만났을 때 어, 대만하고 한반도가 테이블에 올라왔어요.
음.
어, 한반도의 미군의 에, 존재는 항구적이지 않다. 이 말은 외교적인 말이고요.
음.
그냥 이걸 직역하면 너희들이 원하면 한반도에서 미군 뺄 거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 그때 저우언라이가 빼지 않아도 돼라고 했잖아요.
빼지 않아도 된다라고 말한 게 아니라 빼지 말라고 부탁을 했죠.
아, 빼지 말라고 했어요?
왜 그러냐면 중국은 어, 미군의 존재가 그 현상 유지에 너무 필요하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어.
왜냐하면 중국이 두려워하는 건 미국이 아니라 일본이었거든요.
음. 아.
일본한테 엄청나게 시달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반도에서 미군의 역할은 어, 일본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는 거죠.
그게 똑같습니다. 미군이라는 거는 두 얼굴이 있는 건데 지금 독일에 미군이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세계에서 삼 대 미군이 주둔한 곳이 한반도하고 일본하고 독일인데요.
그렇죠.
독일의 미군이 독일의 안보를 위해서 있다라고 많은 사람 착각을 하는데 사실 독일에 주둔하고 있는 미군은 서유럽을 위해서 주둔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독일로부터 프랑스하고 이런 서유럽을 지켜주는 역할을 하는 건데요.
어.
그래서 저우언라이는 그 역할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서 오히려 저우언라이가 주한미군의 존재를 이제 요청을 한 거죠.
네.
만약에 그 당시에 뭐 중국이 주한미군 줄이거나 빼주세요 했으면 미국은 아마 뺐을 거예요. 왜냐면 그만큼 다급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어떻게 보면은 중국하고 미국이 결합을 하는 단계였고 최근에는 이제 다시 이혼을 하는 단계가 된 건데 상황마다 우리의 판단이 달랐다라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네. 우리가 좀 늦어요. 우리가 좀 늦습니다.
잘못됐다라는 건가요?
왜냐하면 우리는 지도자들이 어떤 말을 보는데 우리가 봐야 될 건 구조였거든요. 그 구조를 다 알려주진 않고 구조는 다 알려져 있는 거니까 우리가 읽었어야 되는데
구조라면은 지정학적인 영향을 이야기하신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해관계를 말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우리는 미국이 우리의 맹방이고 같이 피를 흘렸기 때문에 공산 세력인 중공하고 결혼까지 갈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을 못했던 거죠. 그런데 미국 입장에서는 중국이 중요한 게 아니라 소련의 팽창이 중요했거든요.
음.
소련의 팽창을 막기 위해서는 중국이 필요했습니다.
아.
그리고 미국과 중국과의 관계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가까웠어요. 그것은 그 당시에는 몰랐는데 이혼 절차를 밟고 있을 때 우리가 알게 되는 거죠.
네. 아, 너무 늦게 알았는데요.
와, 네, 너무 가까웠구나.
음. 그러니까 중국이 한국전에는 참전을 했지만 미국의 베트남전에는 참전을 안 했잖아요.
네,
아예 할 생각이 없었던 거죠, 그때만 해도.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음.
그때마다 미국은 오판을 했어요. 사실 전략가들은 비밀이 해제되기 전에 중공군이 한반도에 개입을 한 것은 맥아더 장군이 너무 많이 올라가서 중공군의 개입을 불렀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근데 최근에 중공 쪽에, 중국 쪽에서 비밀이 해제됐는데요. 어, 원래 내려오려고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한반도는 중국, 중국이 원래 개입하려고 했던 거고요. 음. 거꾸로 베트남은 미국이 한국 전쟁의 그 악몽 때문에 그 베트남에서, 베트남의 남베트남에서 전선을 만들었지 북베트남은 전선을 가져가지 않았거든요.
음. 네.
바로 위가 중국이니까.
어.
근데 모택동 입장에서는 베트남이 이념적으로는 동지지만 소련의 꼭두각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히려 베트남을 싫어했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미국이 와갖고 북베트남을 좀 때려주기를 바랬는데 미국이 안 올라오니까 모택동이, 마오쩌둥이 여러 채널을 가지고 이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미국한테.
음.
우리는 안 들어갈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미국이 그걸 또 못 읽은 거예요.
음.
그래서 이 지정학이라는 게 재밌는 게 이 메시지들을 우리가 오해하고 잘 못 읽어 생기는 일들이 있습니다.
네. 우리가 흔히 닉슨하고 이 마오쩌둥의 정상회담이 마치 뭐 핑퐁 외교를 통해서 뭐 자연스럽게 이루어진 것처럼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보면 아주 치밀한 중국의 어떤 큰 그림?
계획된 각본 하에 이루어진 거다. 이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 자세한 내막을 이제 키신저가 쓴 On China라는 부분에 나오는데요. 완전히 마오쩌둥이 쓴, 전 세계인을 대상으로 한 마오쩌둥이 각본을 쓴 거죠.
연출 마오쩌둥, 배우 닉슨, 저우언라이.
네, 그 배우 닉슨 저우언라이입니다. 네, 마오쩌둥이 어떻게 하면 미국을 내가 초대한 것처럼 하지 않고 초대할 수 있을까를 연구하다가 전화를 합니다.
아,
저우언라이한테 그 탁구 선수들 초대하라고 하는 장면이 생생하게 나오죠.
어, 음,
왜 그러냐면 마오쩌둥 그 당시 문화혁명 중이었습니다. 그래서 중학생 학생들 같은 애들이 주자파, 그러니까 자본주의를 옹호하는 사람들 다 이잡듯이 죽이고 있었는데 자기가 미국의 대통령하고 화해를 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음, 그렇죠. 어.
그래서 그런 연출이 필요했던 거고, 닉슨 역시도 어, 민주당이 아니라 공화당의 반공주의자로서 대통령이 됐기 때문에 굽히고 들어가서 마오쩌둥한테 만나달라고 할 수가 없었던 거죠.
아, 네.
근데 서로는 다 시기만 빠져 있었지 다 만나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음, 어.
서로가 필요했거든요.
네. 그래서 또 재밌는 해프닝이 하나 있었잖아요. 그 외교 책사 당시 그 키신저가 파키스탄 대통령과의 만찬 도중에 갑자기 배 아프다고 핑계대면서 그 길로 그냥 중국 방문했잖아요. 저우언라이 만나서.
아, 네. <laughs> 네.
그게 폴로 작전 아닌가요?
네. 저도 뭐, 저 그, 그렇게까지는 모르는데 당시 중국이 외교 채널이 거의 없었습니다. 문화혁명하면서 중국의 해외로 나가는 외교관들이 이집트 대사만 빼놓고는 전부 소환을 해버려가지고 네, 시골에 돼지치러 보냈죠.
어, 농촌 지역에 보내고 막 그랬잖아요.
<laughs> 외교관들이 돼지치고 있어가지고.
외교 채널이 없어진 거예요.
예, 그래서 파키스탄을 이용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이제 배 아프다 그래서 가서 뭐 만나고 이런 해프닝까지 저는 몰랐는데 확실히 이제 <laughs> 재밌는 일들이 많았네요.
음. 어. 맞아요. 예. 그러면 지금의 상황은 이제 당시의 그 결합, 어떤 그 허니문의 관계가 다시 이혼과 냉전의 관계로 들어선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그럼 앞으로 계속될 걸로 보시는 거예요?
네, 불과 십 년 전까지만 해도 제가 주변에 비트코인을 얘기했을 때 제 주변 지인들, 특히 인문학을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이 비트코인을 믿지 않았죠.
음.
비트코인을 믿지 않았던 거는 비트코인을 이해 못했다기보다는 미국을 오해했다는 거고요. 이 질서를 오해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그 당시에 미국하고 중국의 결별이 보였고 미국이 지금 이 시스템을 유지하는 데 굉장히 힘이 벅차다라는 거를 여러 경로를 통해서 알고 있었는데 제 주변 지인들은 그런 일이 일어날리라고 생각을 안 했던 거죠.
음. 아. 음.
그게 사실 그래서 이 비트코인하고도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지금까지처럼 혼자 독자적으로 이 화폐금융 시스템을 끌고 온다면 비트코인이 설 자리가 없죠.
네.
그런데 중국이 워낙에 강하게 도전하고 있었기 때문에 미국이 이걸 혼자서 끌고 갈 수 있는 상황이 전혀 아닙니다.
음. 그러니까요. 예.
사람들은 비트코인을 늦게 발견한 분들은 미국이 되게 무소불위하다라는 착각을 했죠. 그리고 사실 우리가 살았던 시대가 미국이 다 냉전도 이기고 혼자 막 독무대로 아, 이라크도 파병하고 막 이랬던 시대이기 때문에 미국이 우리는 만능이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음.
근데 미국이 그렇게 어, 이상주의자들에 의해 가지고 여기저기 개입하면서 전쟁하던 시절에 중국은 힘을 마구마구 키웠던 거죠.
그 미국이 더블유티오에 중국을 가입시키지만 않았어도 중국이 이렇게 성장은 못하지 않았을까요? 그 후회하고 있지 않을까요?
지금 엄청나게 후회하고 있죠.
네, 중국의 이상주의자들은 이렇게 쉽게 생각했습니다.
음.
어, 그 당시에도 중국은 더블유티오에 가입할 수 있는 기준에 많이 미달합니다. 음. 중국적 예외가 되게 많았거든요.
음.
심지어는 지금도 아마 가입하라고 냉정하게 서류를 내면 떨어뜨려야 됩니다.
아.
<laughs> 워낙에 지적재산권 이런 거 보호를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중국이 어떤 미국에 대한 도전, 패권 의지를 드러낸 게 이천십삼 년 시진핑 주석 때잖아요.
네.
그때 시진핑 주석이 어, 전국 인민대표대회에서 중국몽을 아홉 차례나 언급하면서 앞으로 이제 미국하고 맞서겠다는 당당한 의지를 표현했거든요. 그럼 시 주석의 임기가 계속되는 한 이것도 이런 기조도 쭉 가야 된다고 보는 게 맞지 않을까요?
그렇죠. 시 주석의 정체성이죠. 우리가 알고 있는 지금의 중국은 사실은 시진핑 주석이 드라이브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미국의 국채를 중국이 안 사기 시작한 것도 시진핑 주석의 집권 이후고요. 공동부유나 중국몽을 얘기하는 것도 시진핑 주석이었고 이천사십구 년 중국 정부가 설립된 백 주년입니다.
음. 네.
그 백 주년 전승 기념으로 이제 뭔가 그때부터 중국이 세계 일 위가 된다 뭐 이런 꿈들을 이제 마구마구 얘기했던 거에 시진핑 주석이기 때문에 말씀하신 대로 시진핑 주석이 권좌에 있는 한 갑자기 유화적인 태도를 바꿔갖고 어, 개혁 개방으로 다시 가면서 중, 미국한테 머리를 조아리고 미국 중심의 질서에 순응하고 어, 뭐 이런 것들을 기대하기가 상당히 어렵죠.
음. 네. 음. 네. 그렇다면은 비트코인이라든지 달러 스테이블 코인도 결국은 중국의 금융 개방과 관련한 미국의 어떤 전략적인 선택, 전략적인 무기, 도구 이렇게 봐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이번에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의 그 연설과 대, 이어진 대담 그리고 최근에 그의 인터뷰를 저도 유심히 봤는데요. 아, 비트코인이 확실히 미국의 무기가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재무장관이 말하는 중국의 체질 개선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음.
하나는 제조업에서 수출 드라이브를 그만 걸어라.
아.
너희들이 제조업을 하려면 내수를 겨냥해서 하라라는 겁니다.
음.
여기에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중국은 어, 불법 이주자가 가장 많은 나라입니다. 불법 이주자가 필리핀인이라든가 인도네시아인이 아니라 중국인들이에요.
예.
중국인들이 도시로 오면 불법 이주자가 되는데 그거는 중국의 호적 제도가 독특하기 때문입니다. 중국말로 후커우 제도라고 하는데요.
음.
도시에 온 이주 노동자한테 호적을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노동쟁의를 하다가 걸리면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야 돼요. 그래서 어, 노동자들이 어떤 인권이나 이런 게 완전히 무시돼가고 있는 상태죠.
어.
그러니까 사실 중국이 물건을 싸게 만드는 것은 단순히 경제적으로 싸게 만드는 것만이 아니라 중국 내부에 체제적인 모순이 있는 겁니다.
네. 음.
그러니까 농촌을 좀 착취하는 구조가 되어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금융을 조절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환율 조작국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환율 조작국까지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환율을 억제하거나 수출이 되면 당연히 위안화가 올라가야 되는데 수출이 많이 돼도 위안화의 가격을 억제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소비자들이 희생시켜서 수출 기업을 도와주는 그 꼴이 되는 거거든요.
음. 음. 네.
베센트 장관 이런 걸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근데 비트코인과 달러 스테이블 코인은 어디에 관련하는 거냐면 이 금융 조작을 못하게 하도록 하는 거죠.
음.
달러 스테이블 코인은 사실 국경이 없는 달러이기 때문에 중국인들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마구마구 사들이게 되면 어, 중국 연, 중앙은행이 아무리 그 환율 조작을 하려고 한다거나 이자율로다가 어떻게 하려고 하더라도 먹히지가 않게 됩니다.
어. 음. 그러니까 중국 국민들한테는 위안화 가치 하락에 대비하는 일종의 탈출구가 될 수 있다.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그렇죠.
음.
그래서 이번에 왜 관세 전쟁이 한참 치달았을 때 어, 미국의 국채 이자율이 수익률이 올라가면서 국채 가격이 떨어진 게 중국이 던지기 때문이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미국 국채를. 네.
그렇죠. 그래서 그런 공포감 때문에 트럼프가 유화 제스처를 취할 수밖에 없다. 뭐 이런 말도 있었는데요.
네.
그게 뭐 사실이건 아니건 간에 확실히 중국은 미국 채권의 이 위 보유자이기 때문에 중국이 자기 손해를 감수하고서라도 미국의 금융 혼란을 가져오기 위해서 국채를 던질 수는 있습니다.
음. 그렇죠. 네.
그런데 만약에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지금보다 뭐 열 배, 스무 배 성장을 하게 되면 중국이 국채를 던진 거를 전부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받아주거든요.
그러니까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게 블록체인 기반으로 전 세계를 국경 없이 돌아다니는 일종의 달러 같은 거잖아요.
그 달러인데 그, 그 달러를 발행하는 사람은 미국 법에 의해 가지고 미국 국채를 사야 됩니다.
어. 그렇죠. 그거는 달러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충분히 커진다면 중국이 미국 국채를 던진다고 하더라도 민간이 그거를 흡수할 수 있는 능력을 강화할 수 있다라는 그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계산 속에서 이 정부가, 트럼프 정부가 처음부터 달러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비트코인을 주창하고 있는 거죠.
네. 아.
비트코인은 왜 그러냐면 중국에 있는 외국 기업들로서는 중국과 정부가 이제 여러 가지로 이렇게 통제를 하게 될 경우 기계를 판다거나 공장을 팔아가지고 만든 큰 돈을 가지고 나올 방법이 없습니다.
네.
중국이 안 바꿔줘요.
음.
그런데 달러는 못 갖고 나오지만 비트코인은 중국에서 생산되고 있기 때문에 어떤 경로로 중국에서 생산된 비트코인을 구해서 그거를 전송하면 바로 빠져나오거든요.
예.
그래, 그리고 더군다나 중국인들은 비트코인을 매우 좋아합니다.
어.
그래서 미국이 비트코인을 전략 물자로 채택을 한 것도 그런 건데 가격을 계속 올리면 중국인들이 다른 어느 나라보다 중국인들이 비트코인을 많이 구입하려고 할 겁니다.
음. 아.
이것은 중국 정부로서는 굉장히 치명적입니다.
음.
자본 유출 문제도 있고, 예, 금융 통제 문제도 있고.
네. 그렇죠. 자본 통제 그리고 관치금융.
예.
그 중국의 어떤 통제 체제를 약, 약화시키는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트럼프, 트럼프라는 그 본인은 워낙에 재밌는 분이고 흥미로운 분이고 어떤 분한테 이제 끔찍한 분일 텐데 하룻밤에도 생각을 바꾸는 트윗을 막 올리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우리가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 그분을 이렇게 해석해주는 이 스콧 베센트 같은 분의 얘기를 들어보면 이제 이해가 다 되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요.
네.
네. 뭔가 이제 퍼즐이 딱 맞춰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네. 네.
교수님의 설명을 들으니까. 그러니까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게 결국 미국 금융시장을 심각하게 흔들 수 있는 어떤 중국의 국채 매도 사건, 이런 것들을 막을 수 있는 일종의 안전장치가 된다라는 것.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어, 중국의 위안화 환율 미세 조정 능력과 그 자본 통제 능력을 약화시킬 수 있다라는, 굉장히 중국의 전략적인 무기가 될 수 있다라는 설명이시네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오늘은 지정학적인 관점에서 미중 간의 갈등과 전쟁, 그리고 그 한복판에 있는 비트코인과 달러 스테이블 코인의 위상까지 짚어봤습니다. 오태민 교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